국산신약 렉라자가 중국 시장 진입에 성공하며 유한양행의 글로벌 항암제 사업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국가의약품감독관리국은 30일자 의약품 승인 목록에 유한양행의 폐암치료제 렉라자를 포함시켰습니다. 이번 품목 허가에 따라 유한양행은 첫 환자 투여 시 약 4,500만 달러의 milestone을 받게 됩니다. 렉라자는 2018년 미국 존슨앤존슨 산하 얀센에 기술 수출된 국산 3세대 EGFR 폐암 치료제로 J&J는 이 약을 자사의 항체 치료제 리브리반트와 병용 투여 요법으로 개발했습니다. 이번 허가는 EGFR 유전자 변이 비소세포 폐암 환자 치료용 병용 요법으로 승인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미국, 일본, 유럽, 영국, 캐나다 등지에서 품목 허가를 획득한 렉라자는 최근 일본에서 상업화가 본격 시작됐으며 유한양행은 이에 따라 5월에만 1,500만 달러 규모의 milestone을 수령했습니다. 정유경 신영증권 연구원은 렉라자의 유럽 출시와 추가 milestone 유입이 예정돼 있어 유한양행의 신약 부문 성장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국산 항암제 글로벌 경쟁력이 본격적으로 입증되는 가운데 향후 렉라자의 매출 로열티, 병용 적응증 확대, 중국 내 매출 실적 등의 귀추가 주목됩니다.